십일 장 삼십구 절. 십일 장 삼십구 절. 다 찾으셨죠?
아멘.
예. 자.
십이 장 삼십구 절요?
십일 장 삼십구 절.
아멘.
자, 함께합니다. 시작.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자, 사십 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뭐 기도도 생략하고 하겠습니다. 뭐 맨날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증거를 받은 자는 많은데 약속을 받은 자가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이 약속이 뭐냐? 성령을 주시겠다는 게 약속이에요. 근데 성령이 아무에게나 오는 거 아닙니다.
아멘. 아멘.
아볼로가, 아볼로가 저기 바울한테 왔을 때 성령을 받잖아요. 그죠? 바울이, 바울을 만나서 성령을 받는 겁니다. 고넬료가 기도하고 저기 저 뭐야 오른손이 한 걸 왼손이 모르게 한다 그러니까 그냥 오른손이 한 걸 왼손이 모르게, 그냥 우리가 이제 인간적인 말로는 아, 오른손이 한 걸 왼손이 모르게 하래. 소리 소문 없이 생색내지 말고 하래. 요렇게 말한 것 같지만 성경을 진리를 깨닫고 나서 보면 그렇게 말하지 않나요? 오, 이제 성경은 전체가 오른쪽에서 말하는 걸 갖고 지혜자, 지혜자다 이랬고 왼쪽을 우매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오른손이 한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 소리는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은 죄와 사망과 관계없이 하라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말을 왜 깨달아야 된다고 자꾸 제가 이 말을 하고 다니냐면 깨달아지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다 내가 주님 가만히 계세요. 내가 믿어드릴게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본질을 알면 그래요. 이제 그 가룟 유다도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 아니 정죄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이 어떻게 그렇게 말하냐고. 근데 그것도 깨달아 보면 또 기가 막힌 거야. 그냥 그래서 깨닫자는 거예요. 그 말 속에는 어떤 뜻이 있냐면 네가 구원을 팔아, 예수 자체가 구원이잖아요. 구원을 팔아먹을 그 승질머리는 갖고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는 얘기지 그 인간을 두고 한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질을 못 깨달으면 다 열심히만 하자, 부지런히 하자, 잘하자 이 소리랑 이단들도 그런 말 합니까 안 합니까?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놀라운 사실이 또 하나 있어요. 왜 모세는 죽었는데 묘가 없대. 근데 다윗은 묘가 지금까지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지금 다윗 묘, 다윗이 묘가 있다, 모세가 묘가 없다, 요 말을 하려고 했을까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말하려고 했을까요? 교훈을 주려고 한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는 율법으로 사는 사람이었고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다 했잖아요. 율법으로 사는 사람이 옛사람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율법으로 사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죽습니다.
안주.
오히려 남을 죽이고 판단하고 죽이는 일을 하지. 그래서 모세는 죽었는데 묘가 없다는 것은 옛사람이 안 죽었다 이 얘기 한 말이고, 또 다윗은 묘가 있었다는 이 말은 믿음의 사람은 옛사람이 맨날 죽어야 된다 이 소리예요.
아멘. 날마다
아멘.
그러면 옛사람을 죽이려고 노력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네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어떻게 그랬어요? 십자가를 지라, 십자가를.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 나를 부인하고.
근데 어떻게 믿는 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겁니까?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그랬어.
아멘.
하나님 보낸 자가 누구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요.
예수님.
근데 지금도 예수를 믿는 자는 다른 사람들은 많아요.
아멘.
우리가 시간이 없다니까 제가 간단한 것만 간단히 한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 지금도요. 어, 저기 인자 되신 예수를 믿는 사람, 이 믿고 요, 요 인자 되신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요 인자 되신 예수는 사람으로 오신 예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기도하면 복받는다. 이거 다 인자 되신 예수를 얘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거 믿지 말아요. 신앙이 어릴 때 다 인자 되신 예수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저 교회 아침에 가면은 아유 예수님처럼 아름답네. 예수님은 안 예쁘게 생겼습니다. 못생긴지 어떻게 아세요? 성경에 나와 있어.
이사야서 이사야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부활하신 예수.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어요. 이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거의 신비주의자입니다. 거의 이게 들었다 봤다 그런 얘기가 많이 하죠. 그러면 지금에 와서 우리가 믿는 예수는 누구냐?
진리의 성령 진리의 성령.
진리 되신 성령, 이분을 믿는 거예요. 이분이 보혜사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이분을 믿어야 되는데 이분을 왜 안 믿느냐? 여기에 오면 이 진리의 성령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알게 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알았던 죄와 의와 심판이 진짜였냐는 거예요. 아니었다는 거예요. 모세가, 아니 아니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율법으로 흠이 없는 자처럼 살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도덕과 윤리를 붙들고 사는 사람이지 진정한 의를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그 로마서 구 장에는 뭐라 그랬냐면 의의 법을 쫓아간 이스라엘은 의를 이루지 못했는데 믿음을 쫓아간 이방인들은 의를 이루었다고 말을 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지금도 저는 가면은 백 퍼센트 딱 사람 딱 골라낸다니까. 여기를 믿, 믿으라고 하는 목사님들도 많아요. 이건 아직까지 그 사람이 어리다는 증거입니다. 여기 오면 성경이 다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러니까 구약, 아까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구약이 없다고 하는 목사도 있더라고. 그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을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한번 제가 해석을 해볼게요. 그 탁란자라고, 탁란새라고 아세요? 탁란새가 뭐냐면 뻐꾸기 있잖아요. 그게 탁란새입니다. 뻐꾸기가 알을 이 텃새에다 알에다 까놔. 이렇게 알을 나누면 텃새가 자기 새끼인 줄 알고 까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날아갈 때가 되면 자기 엄마 뻐꾸기 따라가는 거잖아요. 우리 속에다가 탁란새처럼 예수님이 아기 씨 예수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영이 살아나가지고 영적으로 자라나니까 예수 따라가서 천국으로 가는 거잖아.
아멘.
이게 전부 다 우리를 깨닫게 하는 말이에요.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또 이렇게 말을 해놨어요. 아, 원래 원문에는 선악과가 없습니다. 생명과만 있어. 근데 뱀은 선악과를 먹으면 안 죽는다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그랬어. 우리가 지금 쓰는 성경에는. 그러면 이 말을 갖고 하나님이 말이 맞을까요? 아니면 뱀의 말이 맞을까요? 이러면 다들 하나님의 말은 맞고 뱀의 말이 틀리다고 그래. 그러면 그렇게 말하지 말아라. 뱀은 왜 이렇게 말했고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했는지 양쪽을 다 얘기해라. 그래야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그래야 내가 어느 걸 선택하든지 선택권이 나한테 있는 거잖아요. 근데 뱀은 땅의 것을 목적으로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늘의 것을 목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이 두 가지의, 이 세 가지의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이거를 갈라내서 한마디로 해서 천국 가는 사람과 지옥 가는 사람을 한마디로 골라내려면 간단한 겁니다. 이 십자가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예수입니다. 이게 인자 되신 예수죠. 인자 되신 예수가 죽어야 부활의 예수로 오는 거잖아요.
아멘.
맞죠? 여기가 그리스도가 되는 거잖아요.
아멘.
자, 그러면 여기가, 여기도 강도가 하나 있고 또 하나 강도가, 강도가 몇 명입니까? 세 명입니다. 세 명. 자, 여기 강도가 한 명 있고 예수, 이 강도는 왼쪽에 있는 강도가 있고 오른쪽에 있는 강도인데 왼쪽에 있는 강도는 십자가에서 내려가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내려가는 건 뭐예요? 옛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 지지 않으면 옛사람은 안 죽습니다. 근데 이 강도가 예수, 이제 이 강도가 예수님 보고 내려가면 믿겠다 그래. 근데 오른쪽에 있는 강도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 강도를 책망합니다. 이 강도를 책망한다니까 그냥 책망한 것처럼 되어 있는 것 같지만 깨달아 보면 그게 아니고 이 강도를 잘못했다고 책망하는 것 같지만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회개를 의미한다 이 소리예요.
아멘.
그리고 이쪽 강도가 이쪽 강도를 책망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을 알아봤다는 거예요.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도 생각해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는 나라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오늘도 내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가는 나라가 있다는 걸 알아야 나도 그분 따라갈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쪽 강도는 예수님을 알아봤어. 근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 우리가 따라가야 될 강도가 누구냐는 거예요. 이 강도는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이력, 한 일이 없다 이 소리요. 근데 여기에 강도 하나 또 하나 강도가 있습니다. 바라바. 바라바가 원래 저기 저 뭐야 바라바라고 해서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예수입니다. 그 작은 예수. 근데 이 예수가 여기 예수님 때문에 살아나는 강도가 바로 우리입니다.
아멘.
예수 때문에 우리가 살아난 거예요.
아멘.
살아났는데 이 강도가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아멘.
여기 예수 이제 여기 예수님 때문에 살아나는 강도가 무슨 일을 했던 사람이냐면 예수님하고 동명이인이야. 이름이 똑같다 이 소리요. 근데 예수님 때문에 살아나는 강도의 그 무슨 일을 했냐면 <clears throat> 독립군 일을 했어요. 근데 독립군 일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누구를 살려달라는 거예요? 바라바를 살려달라는 거죠? 거기서 우리가 주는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깨닫는 것이 진리예요. 자, 그러면 그 왜 바라바를 살렸냐? 걔는 독립군을 근데 이 사람은 육적인 나라의 독립군이었죠. 예수님은 무슨 독립군입니까? 영적인 독립군이죠. 하늘나라의 독립군이고. 그러니까 영적인 거와 육적인 걸 갈라놓고 말을 하는 거예요. 계속. 네가 이쪽으로 갈래 이쪽으로 갈래 이거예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건너가려면 어떻게 건너가야 돼? 옛사람이 죽어야 건너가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내 자아가 부서지고 깨지지 않고는 천국은 없는 나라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가인과 아벨에서 가인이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가 있어요. 그게 지금 신학자들이 엉뚱한 소리들 하는 신학자, 이제 똑똑한 신학자들도 있지만 다 신학자는 아니라는 소리예요. 근데 가인이 드리는 제사가 곡식으로 드리는 거제와 소제라는 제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제사를 그러면 왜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가 있는데 가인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버릴까? 답은 간단한 겁니다. 곡식을 드리면 안 받습니다.
가라.
곡식을 그냥 드리면 이게 생명이 있는 거잖아요. 곡식을 부서뜨리고 가루로 드려야 받습니다.
갈았어.
그래서 부서지고 깨어진 심령을 하나님 받는다 그러시는 거예요.
고운 고운 가루.
그래서 그, 그 잠언 이십칠 장에 보면 곡식하고 미련한 거하고 두 가지를 갖다 놓고 공일들이 찌니까 미련한 건 껍데기가 안 벗겨지더래.
곡식은 껍데기가 벗겨지더라는 거예요. 그게 곡식 얘기한 겁니까? 생명 있는 사람을 말하려고 곡식을 얘기한 겁니까?
생명.
생명 있는 걸 얘기한 거예요. 성경은 전체가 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닫지 못하니까 다 자기 기준에 안 맞으면 옛, 옛날 성품이 나오는 거예요. 옛날 옛 성품은 어디로 가야 돼요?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아멘.
우리 속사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아멘.
끊임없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아무에게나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나 아, 어린아이들의 성령 충만? 아니에요. 성령, 성령은 뭐라 했습니까? 성령은 진리라고 그랬어요. 이 진리는 뭐예요? 깨달아져야 진리인 거예요.
아멘.
아멘.
깨닫지 않으면요, 진리가 아닌 겁니다.
아멘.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았는데 천국에 있다고요? 천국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두 가지, 우리 속에 두 가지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뭐요? 지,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증거를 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을 입은 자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 뱃속에 두 민족이 살고 있었다고 한 것처럼 에서와 야곱의 두 민족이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겉사람은 에서를 말했고 속사람은 야곱을, 야곱을 얘기했는데 거기에 에서가 뭐라 했어요? 내 말 좀, 좀, 좀 들어줘봐. 좀, 나는 이제 몸에 불이 나간다니까. 근데 에서가 붉은 것을 좋아했더라 했잖아요. 이 붉은 것이라고 하는 그 말이 거짓을 말합니다. 새빨간 거짓말 하잖아요.
아,
거짓말을 거짓말하죠.
네.
거짓말이 거짓말을 갖고 빨간 것을 말할 때 거짓, 그리고 또 어린아이를 말할 때 거짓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와 아이, 여자, 여자와 아이를 빼놓고 사천 명을 먹였다 그랬죠? 그 여자 얘기한 거 아니요. 뭐 여자는 뭐 집에 가서 남편한테 배우라고 그러고, 여자는 수건 쓰고 예배드리라고 그러고. 아니요. 사실은 아니 남편보다 여자가 믿음 좋으면 어떻게, 그거 어디 가서 배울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여자는 뭐예요? 지체를 따라 사는 사람을 여자라고 그런 거예요.
아멘.
아멘.
아내는 뭐랍니까? 돕는 배필을 말할 때 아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 자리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도움을 주는 자리라면 제가 돕는 배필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자 남자 얘기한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예수 안에 들어오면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늘의 장자권을 가진 사람으로 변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도마가 의심했다 하니까 아, 도마가 의심하는가 보다. 그 누가 의심하면 아이고 도마 같은 놈이야. 아니요. 도마가 왜 의심했는지 다 답을 내놓으라 이 소리요. 도마라고 하는 말이 저 사도행전은 디두모라 그랬죠? 디두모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쌍둥이라는 뜻입니다.
아,
쌍둥이는 머리가 몇 개요?
두 개.
머리가 두 개니까 생각이 몇 개요?
두 개.
생각이 두 개니까 의심한다 이 소리요.
아, 아,
깨닫자 이 소리요. 오늘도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변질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십 년 다닌 사람하고 이십 년, 삼십 년 다닌 사람하고 신앙이 똑같습니까? 말 돼요, 안 돼요? 변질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그러니까 말은 잘 갖다 붙여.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몇, 말이 됩니까? 곡식을 갖다 심어도 저기 열흘이나 이십 일 차이만 두고 심어도 벌써 열매가 달라지는데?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먼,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고 하는 말은 원래 에서가 먼저 된 사람이죠?
네.
형이잖아 원래.
네.
얘가 장자였잖아요. 근데 나중에 장자권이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바뀌어요.
바뀌죠? 이것을 갖고 성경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에서가 먼저 된 사람이고 야곱이 나중된 사람인데 나중에 장자권이 바뀌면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사람 바뀌잖아요. 네. 이걸 우리의 속사람이 지금 거듭나가지고 내가 지금 나를 속사람이 끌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속사람이 끌고 다니니까 여기 왔지.
네.
겉사람이 끌고 다니면 집에 가 있었겠지.
네. <laughs>
아니 기본이잖아요.
네. 아멘.
근데 그거 하나 못 깨닫고 평생 동안을 에서는 미워했고 야곱은 사랑했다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청함을 받은 자가 있고 택함을 받은 자가 있는데 청함을 받은 자의 속에서 예복을 입고 들어오지 않았다고 내쫓죠. 이 예복이 뭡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의 인격을 가지 않았다 이 소리예요.
네. 아멘.
오늘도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옛사람은 무조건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아멘.
오늘도 기분 감정은 어디로 가야 돼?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오늘도 속사람은요, 바람이 불던 태풍이 불던 소나기가 오던 잠잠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에는 뭐냐면 하나님께로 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데 영, 영, 우리 속사람 영은 죄를 안 짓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겉사람이 죄를 짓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도 우리 내가 목사님 좋다고 쫓아다녀도 하나님이 죄라고 하지 않아. 진짜 죄는 허물이라 그랬어. 이건 죄가, 이거 쫓아다니는 건 죄가 아니고 허물이고, 진짜 죄는 뭐가 죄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게 죄예요.
아멘.
아멘.
예, 근데 그 뭐, 말씀을 뭘 안 믿었어? 겉사람 죽고 속사람 사는 거 이걸 안 믿는 거예요. 지금도요. 아이고 조금만 자존심이 생기면 남은 막 이렇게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어떻게 옛사람이 새사람을 사냐고.
영광.
성경은요, 십자가의 도가 뭐예요? 여기 옛사람입니다. 여기 새사람입니다. 옛사람이 죽어야 건너가는 거 아니에요?
네.
아멘. 그러니까.
자, 시간이 없다니까 이걸로 한 마리 끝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 전도할 저 마가복음 십육 장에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짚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다. 그 기도 얼마나 많이 했어? 또 그대로 가서 기도하고 얼마나 손 있어. 근데 그렇게 손 얹고 기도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지저분한 사람한테 다 안 얹으려고 그래. 그게 그 말이겠습니까? 자, 귀신을 쫓아내면, 자, 귀신을 쫓아낸다니까 솔직히 신앙 어릴 때 귀신 쫓아내는 거 안 해본 사람 한 명도 없을걸요? 귀신 아가를 안 해본 사람이 어딨어? 아니, 하나님이 귀신이 싫으면 다 버렸지 왜 그 놔뒀겠냐고.
음.
오늘도 비슷한 거를 놓고 골라가는 거예요. 귀신의 영을 쫓아갈래? 빛의 영을 쫓아갈래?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미혹의 영을 둔 거예요. 성령만이 미혹의 영에 빠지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자, 근데 귀신을 쫓아내면 이 귀신을 쫓아내는 방법은 이게 뭡니까? 어둠의 영입니까?
네.
어둠의 영은 뭐, 뭡니까? 옛사람이에요.
Yes.
이거를 쫓아내는 방법은 진리의 깨달음이 오면 거짓된 생각은 나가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참이 들어오면 거짓은 나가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올바른 상식이 들어오면 거짓된 상식은 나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아멘.
또 새 방언을 말한다니까 뭐 그냥 방언, 저도 방언합니다. 근데 그 방언이 그런 방언이 아니고 오늘도 이 세상에서 시기 질투하는 말을 해요. 미워하는 말을 감정을 따라 말하던 그 말은 어디로 가버리고 의의 말을 해요. 믿음의 말을 해요. 소망의 말을 해요. 거룩한 말을 해요. 이 말이 새 방언을 말하는 거와 같습니다.
아멘.
아, 옛 구습은 그냥 나오는데 무슨 새 방언을 말해. 그 다음에 뱀을 집으면 이 뱀은 뭐, 뭡니까? 이 뱀이 진짜 뱀? 아니요. 뱀은 성경에는 말하면 사탄입니다. 사탄. 사탄은 뭐야? 악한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옛사람은 누굴 따라가냐면 사탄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네.
우리 속사람은 성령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아멘.
성경이 그래.
아멘.
근데 거기서 놀라운 사실이 한 가지가 있어요. 옛날에는 자기가 싫으면 사탄은 물러가라 그랬잖아요.
네.
이단들 우리 교회 오지 마라. 아니요. 이리 와봐. 그게 아니고 이거야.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뱀을 잡아요. 근데 원래 이게 창세기는 뱀의 머리를 밟아버린다고 나와 있죠. 원문엔 그렇게 나와 있잖아. 뱀의 머리를 부셔버린다고 해서. 잘못된 생각을 부셔버리는 거예요.
아멘.
나보고 악하다 그러지만 하나님은 독사의 새끼야 그랬어.
맞아.
그리고 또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데, 근데 우리는 부끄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해를 받지
여기 과천에 어느 이단은 네 식구가 청산가리를 먹고 독을 먹고 싹 죽어버렸어.
아, 아,
그 사람들 보니까 어떤 데 웃대? 웃지 마라. 너는 그거 믿음으로 하면 네가 그 말을 깨달았으면 몰라도 못 깨달았으면 약이라도 먹을 만한 믿음이 있었냐?
아,
내가 오죽해서 그렇게 물어봤다니까.
아,
진짜 증거를 받은 자는 많지만 약속을 받은 자가 없기 때문에 안 물어본 거예요. 성령님한테. 자, 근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거 잘 들으세요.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적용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누가 뭐라 그랬는데 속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게 있으면 독을 마신 거와 같고, 누가 뭐라 그랬는데도 아무렇지 않으면 독을 마신 거와 같지 않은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저는 한번.
그러니까 오늘도 자기 자신이 사건과 문제가 와보면 자기 스스로가 알아.
아멘.
알아. 아이고, 내가 아직 어리구나. 내 속에 생명과만 살고 있는 줄 알았더니 선악과도 살고 있었구나. 오늘도 의의 법을 따라가는 줄 알았더니 죄와 사망의 법이 나를 이끌고 있었구나. 바로 안 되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걸 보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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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안 그래요?
난 없다니까? 나 진짜 없어. 나 진짜 없다니까?
정 목사님 안 그래요?
할렐루야.
근데 이게 없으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난 있어 아직.
그러니까 난 자랑인 거냐? 이게 없어지니까 누가 뭐라 그래도 바보 같아.
행복해.
바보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게 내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차,
아멘.
바보가 돼야
어, 우리 어, 내가 어딜 가니까 그러다니까 귀에다 대고 와서 목사님 술 진짜 안 먹으세요? 그래서 내가 웃으니까 살짝 먹죠.
<laughs>
살짝 먹을 것 같으면 목사 안 해.
응.
교회 안 다녀. 사실은요, 여러분들 목사 다른 거 없어요. 성령을 모시면 다 주의 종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목사라는 직분 가지고 부끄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멘.
왜? 당당해져야 돼.
아멘.
성령, 우리 속에 성령이 와서 계시면 다 주의 종인 거예요.
아멘.
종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섬기는 자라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섬긴다 그래요? 안 섬긴다 그래요?
섬긴다.
어, 말은 그렇게 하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종된 것을 자랑하노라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나한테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을 다 섬길 줄 알아야 참된 주의 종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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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쉬워 안 쉬워요?
아멘.
어려워요.
<laughs> 근데 우리 목사님이 저렇게 진실해. 어, 어려워요 그래놓고 어려워요 그래놓고 맨날 그 자리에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나와야 돼.
<laughs> 나와야 돼.
누구야? 나사로야 나와라.
응.
할렐루야 하고 나와야지.
아멘.
나 안 돼요. 그러고 나가면 안 나가면 큰일 나.
아멘.
그 나사로가 왜 죽는지 아십니까? 나사로가 죽는 이유가 있어요. 간단해요, 답은. 나사로가 죽는 그 자리가 무슨 자리야? 베다니야. 베다니라고 하는 뜻의 이름이 슬픔의 집, 고통의 집이라는 뜻이야. 왜, 왜 슬픔의 집이 고통의 집이냐? 예루살렘을 지척에다 놓고 못 가는 거야. 보기만 하고 못 가는 거야. 오늘도 예루살렘 뭡니까? 평화의 고을이고 진리의 성비야. 평화의 고을, 진리의 성읍으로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못 가는 내 마음이 슬픔의 집이고 고통의 집이라 이 소리예요.
아멘.
여기를 가야만 살아나는데 못 가니까 죽는다 이 소리예요.
아멘.
그래서 손 얹고 기도한다니까 맨날 손만 갖다 얹고 기도합니까? 아니요. 이 손은 뭐를 말합니까? 의의 일을 하는 걸 말을 하는 거예요.
아멘.
주여 맞춰주세요.
내 맘대로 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여간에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성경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 다 합니다. 그러나 바르 저기 저 저기 천국에 갔더니 모세의 집은 크고 다윗의 집은 크더라 그러잖아요. 그거 하나님이 계시적으로 보여준 건 맞아요. 근데 그 사람은 깨닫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오늘도 심령의 성전이 커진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거기 거기다가 우리가 채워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제가 오늘 요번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 보면서 나 다시 또 만나고 싶어요, 목사님. 왜? 믿음들이 있어.
근데 거기서 깨달아진 영적 보화를 채우는 거예요.
아멘.
아멘.
깨달아진 영적의 교훈의 보화를 채우면 진정으로 영적인 지식이 많아짐으로써 그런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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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믿음의 삶이에요.
아멘.
오늘도 진정한 것은 세상 것을 들어오는 것. 금식은 왜 하는지 아십니까? 세상 거 들어오지 말라고 금식하고 하늘의 거 들어오라고 세상 거 들어오지 말라고 금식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뭐 사십 일 금식해도 거룩해집니까? 진정한, 진정한 것은 하늘의 것을 알아야 세상 것을 버리지. 진정한 것은 하늘의 것을 모르면 세상 거 안 버려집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이 한 시간 하나님보다 여러분들이 더 무서워서 일찍 끝날까 합니다.
아버지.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우리가 고통스러워하지 마시고 진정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자유롭게 사시는 것은
아, 시간이 없어.
아멘.
진리의 교훈이 나를 이끌고 가야 된다 해서
아멘.
아멘.
그게 영생의 길로 가고 그 길이
아멘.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이에요.
아멘.
아멘.
진짜만 깨닫지 못하면요, 진짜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놈처럼 삽니다.
아멘.
저는요, 골라내라면 구십오 퍼센트 골라낸다니까 진짜. 그러니까 울고 다니는 거예요.
주여.
피종진 목사가 오는 게 자랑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심령에 오셔야 된단 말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알겠습니다.
영생할 그들이 집에 가면 꼼짝도 못해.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한 가지의 말씀을 깨달았다면 영적인 교훈의 양식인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아버지.
우리 모든 자들에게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를 덧입게 하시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늘의 영적인 보화를 많이 얻어서 이 땅에 진정으로 하나님의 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아멘. 아버지요. 아멘.
아멘.
또한 그 진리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풍성한 은혜 속에 살아가는 믿음의 심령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아멘.
모든 것이 주님께 손에 있사오니 복에 복을 더하사 지경이 넓혀지게 하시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믿음에 의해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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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raised me up. He raised me up. 나를 나를 일으켜 세워주소서. 세워주소서.